안녕하세요. 정병하입니다. 어, CCC를 깨우기 위해서 영상을 찍습니다. 본 영상은 이천팔 년도에 김준곤 목사님께서 주의 길을 예비하라 라는 집회에서 전하신 그런 메시지를 리뷰하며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꼭 보시기를, 내지는 이 영상의 메시지 전문을 꼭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내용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북한과 중국에는 교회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경험, 육이오 때 내 아버지가 공산당들에게 죽고 내 아내가 주일학교 교사였다는 이유로 죽었다는, 그럼 자신도 죽을 위기가 있었지만 몇 차례나 수십 차례나, 그러나 하나님의 그런 섭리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살아남았다라는 경험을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베트남 전쟁 때 좌익 운동을 했던 그 대학생들이 마지막에 절규하던 보트 피플이 되어서 나라를 떠나게 되었다는 얘기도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김준곤 목사님께서는 그 베트남 전쟁에서 베트남이 패망하고 베트남의 공산 정권이 세워지자 이제 김일성이 그걸 보고 중국의 모택동에게 말하거든요. 내가 이십오 년 전 천구백오십 년도에는 내가 남한을 공산화 시키지 못했지만 천구백칠십오 년 지금은 내가 반드시 기필코 남한을 공산화 시키겠다. 나를 도와달라 라는 말을 김일성이 모택동에게 전합니다. 그것이 외신에 소개가 되자 김준곤 목사님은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십니다. 그것도 이십이 인의 간사들을 데리고요. 나라를 살려야 된다고, 공산화되면 안 된다고, 다시는 전쟁이 있으면 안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정말 나라를 살리는 기도였습니다. 우리도 기독교인이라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김준곤 목사님께서는 좌익 정권이 절대 세워지면 안 된다고 말합니다. 국보법이 폐지되면 안 된다고 말합니다. 좌익 정권이 세워지면 우리나라 망한다, 끝이다, 한국교회 이제 없다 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북한과 중국에는 교회가 없습니다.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둔 교회는 지상에는 없습니다. 지금 지상에 남아있는 교회들은 공산당원을 반드시 교회의 지도자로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공안들의 감시를 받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는 실제로 성경을 편집했습니다. 왜곡했습니다. 예수님을 인민재판을 통한 살인자로 만들었습니다. 요한복음, 간음하다 잡힌 여인, 그 대목에서 마지막을 바꿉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돌로 그 여인을 쳐 죽였다고 기록합니다. 성경 갖고 있으면 죽입니다. 복음 전파하는 건 꿈도 못 꿉니다. 예수님 믿으면 죽입니다. 아니면 정치범 수용소 들어갑니다. 반성경적인 것, 반그리스도적이고 적그리스도적인 것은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공산주의랑 기독교랑은 절대 같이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국보법 폐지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고 좌익 정권이 세워지면 안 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좌익 정권이 세워져서 우리가 낮은 단계 연방제 통일을 간다라고 선언하면 우리나라는 끝이다, 우리나라 교회는 끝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실제로 낮은 단계 연방제를 말씀하신 분은 김대중 전 대통령님이시고요. 그 다음에 문재인 전 대통령이십니다. 이것은 분명합니다.
당시 이천팔 년도 그 집회가 일어날 당시에는 서울시청 광화문에서 촛불 시위가 열렸습니다. 광우병 선동을 하면서 이명박 정권 물러가라, 이명박 탄핵해야 된다 라는 시위가 한창 열리고 있었습니다. 김준곤 목사님은 이 시위에 대해서도 부정적으로 언급하셨습니다. 광우병 선동은 거짓으로 드러났습니다. 우리가 미국산 소고기를 지금도 수입해서 먹고 있고 뇌에 구멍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들은 거짓으로 선동합니다. 그리고 그 거짓말이 진실로 드러날 때는 누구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일본 후쿠시마 원전 처리수에 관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조 오천억 원을 들여서 수차례 검사했지만 부적합한 수치는 단 한 차례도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영입니다. 영. 그리고 그들이 그냥 안전을 위해서 그것을 선동한 것이 절대 아닙니다. 일본 후쿠시마 원전 처리수 방류할 때 그 수치가, 그 기준이 우리나라가 실제 내뿜고 있는 뭐 고리 원전이라든지 우리나라가 방류하고 있는 그 원전 처리수보다 그 기준이 엄청 높고 함유된 불순물들은 낮습니다. 그들은 분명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는 지금도 일본보다 많은 원전 처리수를, 그리고 우리나라 기준보다 훨씬 더 넘치는, 초과하는 원전 어, 처리수들, 방사능 물질들을 내뿜고 있습니다. 그것도 서해에 바로요. 일본은 우리나라 해류로 다시 들어오려면 일본이 우리나라의 왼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 오른쪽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바다로 들어오려면 최소한 육 개월에서 일 년 걸립니다. 그러나 러시아와 중국은 바로 우리나라 서해 황해에 바로 뿌립니다. 그러니까 직격탄으로 들어오는데 그 좌익들은 이거에 대해서 절대 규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진짜 순수하게 안전을 위해서 그렇게 경고하거나 확인해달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그들의 정치적인 목적, 이데올로기적 목적을 갖고 선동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실제로 간첩법 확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이번 연도에서는 중국 유학생이 부산에서 미군 군함을 찍다가 적발되었습니다.
Huh?
그리고 어떤 중국인은 국정원을 드론으로 촬영하다가 적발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간첩죄는 적용 못합니다. 왜? 간첩죄의 적용 대상은 적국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헌법에 적국을 북한으로만 명시하고 있죠. 이것은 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정말 간첩과 같은 일을 하는 자들에게 간첩죄를 적용 못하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실제로 미국이나 중국이나 그 모든 나라 국가들은 자신 나라의 국익과 비밀들, 기밀들을 보호하기 위해 엄청 엄격한 법을 적용합니다. 근데 도대체 왜 좌익들은 이거에 대해서 반대하는지, 그리고 좌익들이 그거에 대해서 반대하는데 왜 국민들은 그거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안 가지는지 정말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들의 거짓과 또 우매함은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좀 깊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경부고속도로를 만들려고 하실 때 김대중 전 대통령님과 김영삼 전 대통령님은 그거를 이악물고 반대하셨습니다. 경부고속도로는 부자들의 전유물이 될 것이다. 부자들 여행 보내주려 이 도로를 까느냐. 지금 그 땅에 쌀 심어야 되고 감자 심어야 되는데 그걸 왜 하냐라고 절대 반대하셨습니다. 그들이 정말 가난한 자, 약한 자를 보살피는 것 같습니까? 그 경부고속도로를 통해서 이득 본 나라와 국가와 그 개인들은 김대중 대통령과 김영삼 전 대통령님의 그 정책대로 했다면 오히려 우리나라는 더 가난해졌을 것이고 가난한 자들은 더 많아졌을 것이고 그 가난한 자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경제적인 능력이 우리나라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경부고속도로가 생긴 덕분에 우리나라가 선진국으로 발전할 수 있었고 산업화가, 경제화가 많이 달성될 수 있었습니다. 이제 하다 보니까 갑자기 열받는 게 좀 분별을 좀 하라. 분별 좀 하세요. 가령 페미니즘, 지금은 차별이 있다. 지금도 차별이 있다. 그걸 깨부셔야 된다. 그러면서 여성의 인권을 증진시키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거 절대 아닙니다. 내가 뭐에 대해서 충격받았냐면 이번에 정우성 님께서는 혼외자를 만드셨습니다. 결혼을 끝까지 안 한다고 합니다. 법적 책임을 안 갖겠다 합니다. 다만 돈은 보내주겠다. 가정생활은 안 하겠다. 말이 됩니까? 미혼모를 만드는데 정우성에 대해서 그 페미니즘이나 그런 분들은 아, 비난을 절대 안 합니다. 도-, 동덕여대 그분, 아, 그분들은 사차하고 여하간에 절대 안 합니다. 왜 그렇죠? 아버지가 없는 가정에서 자라난 자녀들은 텔로미어 길이가 굉장히 짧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서 발달에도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언어 발달에도 어렸을 때 아버지들의 그런 육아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아버지의 역할을 안 하겠다고 하는데 이제 아버지의 역할을 안 하겠다고 하는 그런 정우성에 대해서 왜 한마디도 안 하는지 난 이해가 절대 안 됩니다. 그들은 남자들도 양육에 육아해야 된다, 같이 해야 된다 라고 말하는데 정우성은 돈만 보내주고 양육 육아 안 하겠다고 말하는데 왜 그거에 대해서 말을 안 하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박수치는 연예인들은 도대체 뭔지 모르겠습니다. 성경에 비춰보면 참 더럽지 않습니까? 성적으로 타락한 모습 아닙니까? 근데 그거에 대해서 기독교인들은 그냥 약간의 문제의식을 느끼는지 모르겠지만 크게 문제의식을 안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근데 거짓말하는 거나 성적으로 문란한 거나 영적인 상태나 무관하지 않다고 봅니다. 아, 물론 제가 도덕적으로 엄청 올바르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저도 죄인입니다. 많은. 그러나 저는 저, 제가 죄인인 걸 알고 있고 의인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걸 알고 있고 내가 그렇게 못 살지라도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 악한 건 악으로 알고 있고 선한 걸 선으로 알고 있습니다. 절대 나의 악을 합리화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저는 그리고 거짓말하는 사람들을 정말 싫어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작은 거짓말도 부적절하지만 제가 더 싫어하는 거는 공직자들이 거짓말을 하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리고 그 거짓말에 아무도 책임을 안 지는 것, 책임지지 않는다는 것에 저는 분개합니다. 그리고 그 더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몰래 거짓말한 것도 아니고 백주 대낮에 사람들 다 보는 데서 공적으로 거짓말을 쳤는데 그거에 대해서 분별하지 못할 때, 그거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안 가지는 사람들을 볼 때 더 안타깝고 더 힘듭니다. 그리고 제가 인스타에도 글을 올렸는데요. 역대하 십구 장 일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이제 선지자, 선견자 예후가 남유다 여호사밧 왕에게 경고하고 규탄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때 남유다 어, 여호사밧 왕은 그래도 잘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북이스라엘 왕 아합 왕은 우상숭배했습니다. 그리고 무고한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을 빼앗습니다. 탐욕, 우상숭배, 살인, 그냥 죄에 관영되어 있는, 죄가 지배되어 있는 자입니다. 아합 왕은. 근데 그 아합 왕과 여호사밧이 동맹을 맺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아합 왕에게 나는 당신과 같고 당신의 백성은 나와 같, 나의 백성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같이 전쟁을 가는데요. 그런 여호사밧 왕에게 선견자 예후가 왕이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자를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까? 왕이 악한 자를 돕는 게 옳으니까? 이렇게 규탄합니다. 지금 교회를 핍박하는 나라는, 정치인은 누구입니까? 북한과 중국에는 교회가 없다니까요. 예수님 믿는 사람을 죽인다니까요. 근데 그들과 화합하려고 하는 자들이 도대체 누구였는데요? 저는 김대중 전 대통령님과 노무현 전 대통령님과 문재인 전 대통령님과 이재명 의원님이라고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저는 참고로 북한 주민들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심지어 김정은도 불쌍히 여깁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라도 그 죄 속에서 멸망당하는 걸 원하지 않고 돌이켜 사는 것을 원하시는 사랑의 선하신 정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저 또한 악한 자가 멸망당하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근데 악한 자들이 회개하게 하려면요, 당신이 악하다는 걸 꼭 지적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를 알려줘야 그들이 선을 선택할 수 있지, 그냥 그들 이 악을 갖고 있는데도 그거에 대해서 말 안 하는 것은 그들을 살리는 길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김정은 예수님 믿고 구원 받았으면 좋겠지만은 예수님 믿는 자들을 죽이고 억압하고 핍박하는 것은 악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싶습니다. 저는 참고로 어, 북한과 통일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북한에도 복음이 들어갔으면 좋겠고 자유로운 신앙생활이 보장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북한에 있는 교인분들도 성도님들도 큰 소리로 찬양하고 정말 다 함께 성찬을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자유가 북한에는 없지요. 그래서 저는 북한을 사랑합니다. 통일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공산주의 북한과는 통일 안 됩니다. 그것은 악과 함께하는 겁니다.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따르지 말라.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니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고냄을 받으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 대저 그들의 재앙은 속히 임하리니 그들의 멸망을, 그 둘의 멸망을 누가 알랴. 부디 분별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원래 국회에서 본 회의 때 부결된 안건은 일정 기간 동안 다시 의결하지 못하거든요. 근데 바로 하잖아요. 한번 부결됐는데. 물론 어떤 예외사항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들에게 이런 법 같은 거는 지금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들의 뭐 어떤 정치적인 목적 달성을 위해서 그냥 달려갈 뿐입니다. 법과 절차는 그냥 깡그리 무시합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갖고 있는 언론이나 국민들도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게 좀 안타깝습니다.